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 어머니, 어머님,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대전 광역시에 위치한 Episode Radio. 저는 별을 좋아하는 비타천입니다. 윤동주 시인의 별 헤는 밤으로 Episode 라디오 문을 분위기 있게 열어봤습니다. 윤동주 시인은 별 하나에 아름다운 말 한마디씩 불러봤죠? 꽃분이는 계단 하나에 영어 단어 하나씩 읽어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서울특별시 용산구 어느 중학교 하굣길에 이쁜이를 만났다. 꽃분아, 오늘 너네집에 가서 같이 미술 숙제해도 돼? 응, 좋아. 꼭 잡은 손을 앞뒤로 흔들며 신나게 걷다 보니 어느새 꽃분이가 살고 있는 동네가 나온다. 십 미터 앞에 오십사 계단이 보인다. 꽃분아, 너네 집 아파트 아니었어? 응, 우리 집 저 위에 산꼭대기야. 꽃분아, 나 계단 올라가기 힘들 것 같아서 너네 집 못 갈 것 같아. 그렇게 이쁜이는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꽃분이는 평소처럼 계단 하나에 영어 단어 하나 읽고 계단 다섯 개에 또 다른 단어 암기하고 그렇게 오십사 계단을 오르고 걷다가 계단이 나오면 또 단어를 외우고 그렇게 이백여 계단을 올라 집에 도착한다. 꽃분이가 살고 있는 동네는 소위 달동네였습니다. 산꼭대기처럼 높은 지대니까 하늘에 떠있는 달과 더 가깝다고 해서 달동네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남들은 달동네라 부르고 꽃분이는 별동네라고 불렀답니다. 밤에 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달도 좋지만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더 좋았기 때문이죠. 별이란 단어를 들으면 떠오르는 것이 많죠. 오늘은 두 가지만 얘기할까 해요. 하나는 윤동주 시인의 별 헤는 밤입니다. 학교 숙제도 아니었는데 혼자 아나운서 놀이를 하면서 놀았죠. 윤동주의 별 헤는 밤을 카세트 테이프에 낭독 녹음 후 친구에게 선물을 했답니다. 그리고 마지막 둘은 오십사 계단과 영어 단어 암기입니다. 그 오십사 계단은 사람도 아닌데 별명이 있었죠. 여기서 잠깐 퀴즈 나갑니다. 달동네, 아니 별동네의 초입에 있었던 오십사 계단의 별명은 무엇이었을까요? 일 번 공포의 오십사 계단, 이 번 달동네로 가는 길. 잠시 노래 듣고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This little light of mine, I'm gonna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let it shine.
정답은 일 번 공포의 오십사 계단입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이랍니다.
Let it shine, let it shine.
비타천 언니들이 오십사 계단에서 찍은 귀한 사진이 있어서 잠시 공개할게요. 누가 이런 별명을 지었는지는 모르지만 다들 그렇게 불렀죠. 공포의 오십사 계단. 특히 여름에는 더워서 힘들고 겨울에 눈이 오면 얼어서 위험하기까지 했죠. 난간을 붙잡고 벌벌 기어서 올라갔던 기억이 나네요. 지금 사진으로 보니 별것도 아닌데 그 당시에는 이 계단이 까마득히 높게 보였답니다.
오십사 계단과 걷다 보면 또 나타나는 다른 계단들 합의 이백여 개. 건너편 아파트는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한 번에 슝 올라가는데 그것과 비교하면 아주 힘들고 불편했죠. 불편함은 새로운 무언가를 발명하게 하는 원동력이죠. 그래서 계단을 수고로이 올라가는 불편을 덜고자 에스컬레이터와 엘리베이터가 발명된 거죠. 하지만 이 오십사 계단은 제 힘으로는 어쩔 도리가 없는 거죠.
파도여 슬퍼 말아라.
그래서 생각해낸 아이디어. 그냥 걸어 올라가면 힘들고 그러다 보면 살짝 불만이 생길 수 있으니 이것을 의미 있게 활용해보자. 계단에 영어 단어를 붙여봤답니다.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아마 계단 다섯 개에 영어 단어 하나 암기하고 잠깐 휴식, 그리고 다시 계단 다섯 개에 영어 단어 하나 암기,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집에 가려면 반드시 이 계단을 올라가야 하니 자연스럽게 영어 공부를 꾸준히 하게 되었답니다. 공포의 오십사 계단이 영어 단어 암기를 하게 해주는 고마운 계단이 된 거죠.
If I had a car, we drive down to the ocean. You call it Elmore, lay out in the sand.
서울특별시 용산구 산천동에 있었던 오십사 계단.
And if the sun was shining, cover you with lotion.
지금도 있는지 궁금하네요.
Things and forget the second.
언젠가 그 동네에 사는 분이 이 영상을 보고 댓글로 알려주는 그런 상상을 하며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내일 또 오실 거죠?
If I had a car, we drive down to the ocean.
감사합니다. 복된 하루 되십시오.
You call it Elmore, and we'd lay out in the sand. And if the sun was shining, I'd cover you.